안녕하세요. 달리입니다. 인천 유나이티드의 9번 달리입니다. 사실 아무 의미도 없어요. 아무 의미도 없고 어그로를 끌고 싶었는데 뭐 달리 아니면 웨슬리 중에 누구 할까 하다가 달리로 골랐습니다. 98년도 월드컵 결승전 때 처음 봤는데 그날 유난히 잠이 안 와서 이제 야근하신 아버지를 기다리다가 TV를 틀었어요. 근데 그 TV를 틀었을 때 처음 나온 게 프랑스 월드컵 결승전이었고 그걸 보면서 이제 축구에 빠지게 됐습니다. 이제 98년 월드컵을 그렇게 보고 2002 월드컵 때 축구 붐이었잖아요. 근데 2002 월드컵이 끝났는데 볼 축구가 없는 거예요. 이제 초등학생이 뭐 어디 멀리 가서 축구 볼 것도 아니고. 근데 이제 2004년에 인천 유나이티드라는 팀이 생겼대요. 그리고 뭐 표 구하기도 쉬웠어요, 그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축구장을 가게 되고 이제 계속 보게 됐죠. 그렇게 서버가 터지면 저 같은 컴맹은 사실 시도도 못해요. 이게 마킹을 누구 할지도 아직 고민 중이었는데 서버가 터졌다는 얘기 듣고 아, 나는 이게 너무 넘을 산이 많다. 포기하고 현장 가서 사자 라고 선택하게 됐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았던 순간은 아직도 영상을 좀 자주 찾아보는데 2020년도에 인천 부산전이었던 것 같아요. 이게 이 경기 하나로 인천이란 팀을 보여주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기적의 팀, 극적인 팀, 그리고 투혼도 많이 보였고 그래서 그 경기가 제일 인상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최악의 순간이 너무 많은데 <laughs> 그래도 하나를 뽑는다 그러면 저는 제가 입고 있는 옷의 주인이 이적을 하고 발언을 했던 순간, 실언했던 순간이 있었거든요. 김현 선수가 저는 너무 그런 사례들이 많다 보니까 누구도 우리 팀을 나갈 때 좀 안 좋게 나가는 사례가 없었으면 좋겠는데 또 그런 사례가 생기다 보니까 그게 좀 최악의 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달리라고 대답을 하고 싶은데 뭐 사실 달리는 아니고 저는 김동민 선수. 저는 언제나 좀 수비 포지션에서 뛰는 선수들은 좀 희생하는 선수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근데 이제 그렇게 처음에는 뭐 부족한 기량을 보였지만 성장해서 우리 팀의 대들보가 됐고, 김동민 같은 선수들의 사례가 좀 많아져야 팀이 발전한다고 생각을 하고, 실제로 이 선수가 군대를 가기 전에 인천 한 공원에서 되게 막 혼자서 계속 연습하는 걸 봤어요. 이제 어린 선수를 데리고 그걸 보면서 아, 되게 열심히 하는 선수구나. 그래서 너무 잘 돼서 좋고 지금 가장 좋아하는 선수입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선수는 아길라르 선수인 것 같아요.
캐릭터가 너무 강했어요. 이게 조금은 몸집이 있는 선수가 와갖고 막 빠르지도 않은데 이제 보는 맛이 있잖아요. 네, 저는 보는 맛 있는 선수가 되게 좋아서 아길라르 선수가 생각이 나네요. 문창진 선수요. 이게 분명히 가진 기량도 있고 뭐 올림픽 대표도 하고 어릴 때 좋았던 선수였잖아요. 근데 우리 팀에서 장단점이 명확하다 보니까 못 보여준 것도 많고 아쉬운 점도 많았고 하다 보니까 문창진 선수가 아쉬웠습니다. 일단 지금 갖고 온 유니폼은 이호석 선수 유니폼입니다. 이호석 선수 유니폼인데 이게 되게 우연한 계기였는데 제가 사실 그 경기를 S석에서 본 것도 아니고 E석에서 보고 있었어요. 이제 근데 경기가 끝나면 이제 아나운서님께서 S석에 다 모여서 뭐 만세삼창을 하던가 이제 다 모이라고 하시잖아요. 이제 저는 친구가 그쪽으로 이제 쫓아가서 개 찾으러 갔었어요. 근데 이제 찾다가 찾다가 S석 앞쪽에 가서 개를 찾고 있는데 갑자기 박용지 선수랑 송시우 선수랑 이호석 선수가 군대 간다고 이제 인사하러 오는 거예요. 그러더니 맨 앞에쯤 도달했을 때 갑자기 이호석 선수가 유니폼을 던져요. 근데 그게 저는 친구를 찾고 있는데 제 앞으로 떨어져서 그냥 잡았습니다. 그래서 이호석 선수 유니폼을 가지게 됐죠. 사실 조금 많은 걸 감수해야 되는데 특별한 점도 있어요. 이게 일반 팬이었다가 저도 이제 직업으로 삼게 됐는데 우리가 동경하는 축구 선수들이랑 뭐 같이 일도 해볼 수 있고 현장에서 같이 뭐 얘기도 많이 나누고 뭐 잡담 노가리를 까기도 하고 뭐 그러면서 이제 우리 일반 팬들이 알지 못하는 얘기도 많이 좀 들을 수 있고 업으로 삼으면 이제 그런 게 좀 재밌는 것 같습니다. 이제 대신에 환상이라는 게 좀 깨지는 측면은 있는 것 같아요. 이제 밖에서 보던 거랑 안에서 준비하는 게 너무 다르다 보니까 이런 장단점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생각을 해봤는데 이제 할 거 없을 때 인천 유나이티드 뭐 옛날 경기를 찾아보기도 하고 관련 콘텐츠를 찾아보기도 하는데 이 시간이 없었으면 나는 쉬는 동안 뭘 하고 있었을까? 아무것도 없었을 것 같거든요. 근데 이게 취미라는 게 없으면 사람이 삶이 되게 무료하고 좀 따분하다 그래야 되나? 그런 게 있는데 인천 유나이티드가 있고 축구가 있다 보니까 그 모든 걸 다 채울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만족감이 높은 삶을 살고 있습니다. 저 재밌을 것 같았어요. 이제 생각보다 주위에 이제 축구를 보는 사람들, 뭐 K리그를 보는 사람들 많지는 않잖아요. 이게 일상에서는. 근데 뭐 그런 얘기를 나눌 수 있고 한다는 게 너무 좋았고 와서도 재밌는 것 같습니다. 뭐 적응이랄 게 없었어요. 이제 뭐 노인 공경을 <laughs> 뭐 요구하는 것도 아니고 네, 뭐 노인 취급 안 해주시니까 감사합니다.
부러운 것 같아요. 이게 저기 결혼해서 잘 못 나오는 분 계시잖아요. 뭐 저는 결혼 안 했으니까 계속 나오지만 근데 진짜 나이 들면 이제 시간이 없어지니까 아무래도 근데 좀 더 시간이 있는 것 같아서 그런 게 좀 부럽습니다. 좋은 것 같아요. 정말 그냥 좋다. 인천 유나이티드가 좋고 그걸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고 그 얘기를 하고 있고 모든 게 다 좋잖아요. 정말 단순하고 막연하지만 좋다가 제 느낌이에요. 그냥 지금처럼, 저는 지금처럼 좋은 것 같아요. 축구 얘기 할 거 많잖아요. 어차피 많이 하고 있고 그냥 이것만 계속해도 할 얘기가 너무 많아서 전 지금처럼이면 될 것 같습니다. 관전 포인트는 ACL이죠. 우리가 ACL을 이렇게 나가보고 다른 팀들보다 좀 더 많은 경기를 치르는 게 처음이고 아무래도 팀의 연령대가 있다 보니까 이 수많은 경기들을 어떻게 해나갈지가 걱정인데 그래도 이번에 스쿼드 보강이 잘 된 것 같아서 잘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 기대치는 우승입니다. 선수들은 현실을 보지만 팬은 꿈을 먹고 살기 때문에 저는 우승 기원합니다. 그리고 우승할 거라고 믿습니다. 제 삶의 행복감의 한 90%는 인천인 것 같습니다. 네, 인천이 잘해서 좋았고 못해서 슬펐고 그 감정의 최대치가 되는 게 인천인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여기까지입니다.
네.